자리가 아니죠. 왜 좋은 자리가 아니냐면 어, 여기서 샀거나 아니면 여기는 못 샀을 수도 있었어요. 추세가 확인이 안 됐으니까. 근데 여기서 샀어야 됐어요. 그럼 이만 이천팔백 대에 살 수 있었는데 무려 사백 달러나 사백 달러 아니고 삼백 달러 정도까지나 좀 높게 샀죠. 그러면 이 퍼센트보다 조금 안 되는 건데 이러면 손절 라인이 좀 멀죠. 그래서 일단 지금 보이는 건 상단의 트렌드 라인 확인되고 하방 트렌드 라인 확인되는데, 확인됐었을 때 여기서 들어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들어간 이유는 차트를 안 보고 있었어요. <laughs> 차트를 안 보고 있었는데 여기서 한번 에이비씨가 짧게 C웨이브 아주 짧게 나온 이후에 올라갔다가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가 반복을 하는데 트렌드 라인에서 두 번 지지받고 올라가서 또 수렴 형태를 띠길래 아, 이거는 이렇게 엔딩 가능성 있겠다, 또는 에이비씨로 반등했다 떨어지겠다. 그래서 메인 관점이건 서브 관점이건 간에 반등은 반드시 나오겠다라는 생각에 뒤늦게라도 이만 삼천이백에 롱을 탔고, 아까 방송 키기 전에 이만 삼천 얼마였지? 아까 수익 내역 공개했는데 이만 삼천 아마 팔, 구백 대에서 한번 정리를 했을 거예요. 여기 구간에서. 여기서 이제 반익절을 했고 나머지 절반은 여기까지 상단 트렌드 라인까지 들고 가려고 홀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반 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비트 지금 세 가지 관점을 다 보긴 해야 되는데.